성공하고 싶다면 유흥, 술, 친구를 끊어라. 정신을 흐리게 하는 술, 잠시의 쾌락으로 허기를 달래는 유흥. 몇 안 남고 다 떠나는 친구. 시간을 낭비하고 돈을 낭비하고 에너지를 낭비한다. 결국 이 세 가지는 너에게 독일 뿐이다. 술은 가끔 기념일에만 한두 번만 마시면 충분하고, 친구를 만나서 노는 것도 가끔 즐겨야지 즐거움과 만족감이 크다. 인간관계도 껍데기 친구 백 명보다 진짜 친구 한두 명이면 충분하다. 딱 삼 년만 술, 유흥, 도박을 멈추고 잡음을 정리해라. 삼 년은 고작 천구십오 일이다. 내 인생 백 년 중에 고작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 하지만 이 삼 년이 나머지 약 팔십 년을 결정하게 된다. 삼 년만 이렇게 살면 처음엔 사람들이 미쳤다고 할 것이다. 삼 년 후 어떻게 그렇게 됐어? 물을 것이다. 너를 미쳤다고 한 사람들은 삼 년 뒤에도 똑같은 자리에 있을 것이다. 똑같은 월급, 똑같은 고민, 똑같은 한계 속에서 시간만 허비할 것이다. 하지만 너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을 것이다. 완전히 미쳐라. 미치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 일반적인 노력으로는 일반적인 결과밖에 안 나온다. 비정상적인 결과를 원한다면 비정상적으로 노력해라. 이 내용은 쇼펜하우어의 인생 수업 책 내용입니다. 성공을 꿈으로만 꾸고 있었다면 더 늦기 전에 읽어보세요.